안녕하세요. 부동산 길잡이TV 우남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은 익산시 팔봉동 상떼힐CC 인근 화봉마을 안 깔끔하고 멋진 카페급 정원을 가진 단독주택 소개해드립니다. 항공 영상으로 보고 계신 모습은 마을 전경입니다. 깨끗하고 관리 잘된 마을의 풍경 보시면서 시작합니다. 본 주택은 자연녹지 대지 692제곱미터 약 209평 규모입니다. 연면적은 25평으로 단층 블록 슬라브 구조입니다. 강판기와 방수, 지붕 개량되어 있으며 외벽 단열 보강되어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과 CCTV 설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관리 잘된 근사한 정원의 모습 보고 계십니다. 마을 안쪽 끝집으로 잘 관리된 조경수로 울타리 경계가 되어 있습니다. 어느 곳 하나 허투루 관리되어 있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종 조경수와 약초나무들 식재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듯이 외벽 관리 상태 양호합니다. 슬라브 옥상 강판기와 방수되어 있는 모습 살펴드리겠습니다. 제법 규모가 있고 높이가 있습니다. 쓸모 있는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주택의 내부 안내해 드립니다. 연면적 83.07제곱미터 약 25평 규모입니다. 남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방 셋, 욕실 하나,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벽체와 샤시 및 단열 보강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방부목으로 바닥을 해놓은 다용도 공간 있습니다. 수납 공간 잘 해놓으셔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된 다용도 공간입니다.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정사각형 모양의 거실을 중심으로 방 셋, 욕실 이렇게 둥글게 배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거실 앞쪽으로는 작은 테라스 있습니다. 그리고 보기 좋은 정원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몇 장의 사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상세 설명은 영상 하단 설명란 더보기에 붙여놓겠습니다. 기타 문의는 언제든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매수 매도 유튜브 광고 촬영 문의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